정신과 의사가 말하는 당신이 안정형이라는 열다섯 가지 징후. 이 중 열 개 이상에 해당된다면 당신은 안정형일 확률이 높습니다. 지인들이 애인에 대해 나쁘게 평가하거나 상대가 나에게 잘못된 행동을 저지르더라도 내 감정이 다하기 전까지는 먼저 헤어지자고 말하지 않는다. 상대와 같이 하고 싶은 것들을 잘 얘기하는 편이다. 나는 극적인 사건을 일으키지 않아서 종종 지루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한다. 내가 원하지 않을 때 이별 통보를 받았다면 헤어지기 싫은 마음을 표현하고 상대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애쓴다. 상대방과 의견이 다를 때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. 싸웠다고 해서 연인과의 관계에 회의를 품지는 않는다. 연인 사이에 연기나 연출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. 밀당 같은 것에 전혀 관심이 없고 좋아하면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지 않는다. 상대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말아달라고 솔직하게 표현한다. 연인이 생기면 빠르게 애정이 생긴다. 연인에게 의지할 때 마음이 편안하다. 사귀면 일 년 이상은 기본적으로 만나는 편이다. 질투가 생겨도 잠깐이다. 연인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다. 연인이 차가운 태도를 보이면 왜 그러는지 궁금해지지만 나 때문은 아닐 거라고 생각한다. 여러분은 이 중 몇 개에 해당되셨나요? 열 개 이상에 해당된다면 안정형에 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안정형 유형의 사람들은 전체 유형 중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아마 안정형 애인을 두신 분이라면 이 체크리스트를 보시면서 뿌듯해하셨을 것 같습니다. 자기가 자기를 제대로 모르는 분도 있기 때문에 연인이 있으시거나 이미 결혼을 하신 분이라면 상대방한테도 체크해달라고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나는 왜 안정형일까? 내 여자친구, 남자친구는 왜 안정형일까? 사람마다 애착 유형이 다르게 형성되는 이유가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. 다음번에는 회피형 체크리스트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